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로또명인 한완수입니다. 오늘 수요일날 오늘도 로또방으로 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평택 시내 중심가입니다. 지금 로또방으로 가고 있어요. 옛날에 손가락을 다 다쳐갖고 글씨가 깨끗하지 않은데 이해하길 바랍니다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로또명인 한완수입니다. 구백칠십칠 회 로또 예상번호 올리기에 앞서 지난주에 본인이 올린 숫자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로또 구백칠십육 회 본인이 올린 거와 실제로 나온 숫자를 비교해 보겠습니다. 사 번, 구 번, 십이 번, 십칠 번, 십구 번, 삼십사 번, 삼십육 번, 사십삼 번 올렸는데 실제로 나온 거는 사 번, 십이 번, 십사 번, 이십오 번, 삼십오 번, 삼십칠 번, 보너스 번호가 이 번. 그러나 사 번하고 십이 번은 맞췄지만은 이번에도 삼십사 번 또 한 끗 차이가 됐습니다. 삼십육 번. 꿈속에 사자가 눈에 많이 보였고 또 고스톱은 보통 네 명을 치길래 더하는 거 없이 그대로 집어넣습니다. 숫자를.
그리고 핫호가 여섯 장이 보이길래 더하는 거 없이 그대로 삼십육을 집어넣었지요. 그러나 일 안 더하고 그냥 그대로 넣-, 넣었기 때문에 삼십육이 나왔는데 실제로 나온 건 삼십칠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걸 또 보여주는 이유가 이번 주에 뭐 한두 개, 뭐 세 개, 네 개 나올 가능성이 또 이 숫자가 있습니다. 여기서. 예, 참고사항으로 영상을 이렇게 보여주는 겁니다. 로또 구백칠십칠 회 예상번호 이 번, 십이 번, 십삼 번, 십팔 번, 이십 번, 삼십일 번, 삼십오 번, 삼십구 번. 강추번호는 이 번, 십삼 번, 십팔 번, 삼십일 번, 삼십오 번입니다. 구백칠십육 회 나온 숫자를 세 개나 집어넣습니다. 이 번하고 십이 번, 삼십오 번. 여기 참고상으로 이렇게 표시해 놨습니다.
로또 구백칠십칠 회 강추번호 그중 이 번, 십삼 번, 삼십일 번, 삼십오 번 네 개 선택 후 다섯 개 반자동 구매했고 이 번, 십팔 번, 삼십일 번, 삼십오 번 네 개 선택 후 다섯 개 반자동 구매했는데 십이 번이 두 개 겹쳤고 이십칠 번이 두 개 겹쳤습니다. 숫자가 이런 식으로 겹치면은 나올 확률이 엄청 높지요. 물론 사람마다 각각 다 다르겠지만은 본인은 로또를 많이 구매해봐서 압니다. 본인 스타일은 이래요. 참고사항으로 숫자를 보여주고 본인도 강추번호로 로또를 구매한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. 모든 분들 행운을 잡으세요. 어디까지나 여기에 있는 숫자는 참고사항이지 백 퍼센트 나온다는 장담 없지만은 어느 정도는 숫자가 몇 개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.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